스트라이크. 서승규 타자 준비. 오케이, 안타. 일루 쪽 안타입니다.
파울인데 투명한.
준비. 스트라이크. 높은 공에 속았습니다. 하얀 헬멧에 노란 배트에 분홍색 장갑, 크록스 신발. 그렇죠. 파울.
이렇게 쳤어요. 이렇게.
지금 칠십칠 킬로미터를 치고 있습니다. 칠십칠 킬로미터. 준비. 그렇지. 안타. 삼루수 키를 넘기는 안타. 크록스 신발의 힘인가요? 빨, 분홍색 장갑의 힘인가요? 준비. 바깥볼에 스트라이크. 백남바 십 번. 준비. 아, 배트 안쪽 맞았습니다. 손이 엄청 울리네요. 준비.
가까웠어요.
스트라이크.